스페인 말라가 피카소 재단 설립 이십오 주년 기념 순회전. 피카소 고향으로부터의 방문.
네, 지금 삼월 십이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경기도 문화의 전당에서 전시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. 피카소에 알려져 있었던, 정말 잘 알려져 있던 전시 작품들 외에 진짜 알려지지 않았던 판화라던가 도자기, 파, 삽화 위주로 전시가 되고 있고요. 이백이십육 점의 피카소 작품뿐만 아니라 피카소의 말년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포함해서 총 삼백여 점의 작품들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번 전시가 끝나면 아마 다시 피카소 재단에 다시 제 곳으로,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작품들은 다시 한국에서 마련된 자리, 이렇게, 어, 대규모로 마련된 자리는 아마 다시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이번 기회에 이곳에 방문하셔서 작품들을 감상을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